섹션 1, 오른발 back, 왼발 터치, 왼발 forward, 오른발 터치, 오른발 back, 왼발 터치, 왼발 forward 스텝, 왼쪽 2분의 1, 오른발 back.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 back, 오른발 터치, 오른쪽 4분의 1턴, weave 스텝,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D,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포인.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weave 스텝, 왼발 앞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D, 오른발 사이드 포인. 오른발 앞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 왼발 back, 오른쪽 4분의 1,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앞 크로스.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룸바 shuffle, 오른발 side together, 오른발 앞 shuffle 스텝, 왼발 forward rock recover, 왼발 back shuffle 스텝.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전체 full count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Two wall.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3 wall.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4 wall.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